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부자가 될 여인의 조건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총 여덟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귀가 두텁고 길다. 마치 부처님이 귀와 같은 그런 모양이 좋다는 뜻입니다. 그런 귀를 수견이라고 하죠. 마치 귀가 어깨까지 드리워져 있다. 그만큼 크고 길다는 뜻이죠. 이런 귀가 좋은 귀입니다. 부자가 될 여인의 조건 중에 이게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제가 부자가 될 여인의 조건 중에 인물로 이분을 준비했습니다. 이분은 누구든지 다 아시죠? 여러분도 다 아시는 그런 분입니다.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이죠. 이분의 귀 한번 보십시오. 귀가 두텁고 깁니다. 이 내용하고 현정은 회장의 얼굴하고 비교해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손바닥, 손바닥은 부드럽고 붉다. 손바닥 한번 보십시오. 붉은 거야 이거야 사진이 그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제쳐두고라도 손이 좀 두툼하죠. 크고. 그러니까 부드럽다는 것을 이 손의 모양을 보고 인식할 수 있죠. 부드러운 그런 손입니다. 그리고 눈이 아름답고 검은 동자가 오칠난 것 같고 검고 꽉 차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눈 한번 보십시오. 눈이 선한 눈입니다. 육식의 눈이 아니죠. 초식의 눈입니다. 눈이 아름답고 검은 동자가 검은 동자가 오칠한, 이게 오칠한 그런 동자가 가지고 있으면 아주 좋다는 뜻입니다. 부자 중에 굉장히 이런 눈이 많죠. 이것을 또 다른 말로 점칠안이라고 합니다. 마치 동자를 점을 찍어 놓은 듯한 그런 눈이라는 뜻이죠. 이 점칠안을 갖고 있으면 부자로 살, 살아가는 그런 눈관상입니다. 넷째, 이마는 넓고 뒤로 자빠지지 않았다. 현정은 회장의 이마는 좁습니다. 그걸 뒤로 자빠지지 않았다는 뜻이 어떠냐면 이런, 이런 뜻입니다. 이게 코라고 하고 이게 입이고 이게 눈이라고 이렇게 후퇴하지 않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마는, 여자의 이마는 남편을 상징하죠. 그리고 다섯 번째, 인중이 곧고 길고 윗입술과 코 사이 살집이 좋다. 이게 인중이죠. 인중이 코가 이렇게 있으면 입이 있고, 이게 인중이죠. 인중이 마치 대나무를 쪼갠 듯하시, 쪼갠 듯이 곧아야 좋은 것입니다. 곧고 길고, 인중이 길면 장수한다고 하죠. 장수의 조건에 이 인중이 긴 게 들어가 있습니다. 윗입술과 코 사이 살집이 좋다. 여기가 살, 여기를 식록이라고 합니다. 식록. 이 부위를 식록. 음식 먹는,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얼마나 잘 먹냐, 그것을 뜻하는 거죠. 잘 먹는다는 것은 돈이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가 좀 두툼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이를 먹은 어르신들 보면 여기가 쑥 들어가 있거나 여기에 잔주름이 많죠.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인중이 아니라는 뜻이죠. 살집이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양턱이 살집이 좋고, 이 턱의 살집이 좋고 부드러우며 이마와 서로 마주보듯 후퇴하지 않아야 된다. 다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이게 코고 눈이고 입이라 그러면 이렇게 턱이 후퇴하지 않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서로 마주보듯, 이마와 턱이 서로 마주보듯 이렇게 뒤로 후퇴하면 안 된다는 거죠. 좋지 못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현정은 씨는 그런 이마하고 턱을 가지고 있지 않죠. 그리고 일곱 번째, 눈밑살이 너무 튀어나왔거나 들어가지 않고 적당히 통통하다. 눈밑살은 눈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죠. 요거를 애교살이라고 하죠. 그리고 여기를 누당이라고 합니다. 이 부위가 너무 불쑥 튀어나와도 좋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부위가 꺼져도 좋지 못하고 적당히 통통해야지 좋은 것입니다. 이 부위가 적당히 통통해야지 좋은 전택 좋은 여기를 남녀궁이라고 하죠. 자녀궁이, 자녀궁에도 속하고요. 그리고 여덟 번째, 콧대가 살이 부드럽고 넉넉하며 콧방울이 윤곽이 분명하고 살이 두텁다. 이 콧방울이 윤곽이 분명하고 이게 두툼한 게 이렇게 두툼한 게 좋은 콧방울입니다. 그리고 살이 뼈를 잘 감싸고 있어가지고 살이 부드러워야 됩니다. 그리고 좀 살, 살집이 좀 많아야 됩니다. 그것을 왜 그러냐면 산에 비유하면 됩니다. 이렇게 둥근 산이 있다 그러면 이 안에는 뼈가 돌이죠. 이걸 뼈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살이 이 돌을 잘 감싸고 있어야지 좋은 거죠. 그래야 여기에 나무가 잘 자라는 것입니다. 바위가 불쑥불쑥 튀어나와 있으면 나무가 잘 자랄 수가 없죠. 코는 재백궁입니다. 재백궁은 돈하고 관계가 있죠. 그래서 살이 부드러워야지 좋은 재백궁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콧방울은 보물 창고죠. 그래서 윤곽이 분명하고 살이 두텁다. 창고가 넉넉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지만 현정은 회장은 얼굴 오관을 본다면 이 코가 좀 빈약합니다. 역시 코는 남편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부자가 될 여인의 조건, 이 조건을 타고나게 되면 부자가 된다는 것이죠. 많으면 많을수록 부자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다른 것을 갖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